자, 214번이요. 반지름의 길이가 10이고 넓이가 파이인 부채꼴의 중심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한다. 우리가 부채꼴의 넓이를 일단 공식으로 알고 있어야겠네. 일단 부채꼴이 이렇게 있으면 부채꼴은 여기가 반지름, 여기가 반지름 똑같이 10, 10 이렇게 되고 얘가 세타 이렇게 표시를 한다면 이 넓이는 뭐라고 할 수 있을까? 얘는 2분의 1 r 제곱 세타가 이 부채꼴의 넓이가 된다. 그죠? 이게 넓이 공식이라는 걸 알고 계셔야겠죠? 호의 길이는 뭐지? 얘는 L이라고 하고요. 얘는 R 세타이다. 뭐 증명은 생략하겠어요. 일단 이렇게 기억을 해두세요. 얘는 파이라고 문제에서 주어졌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문제에서 부채꼴의 넓이 공식을 2분의 1 R제곱 세타는 파이 이렇게 식을 하나 만들어낼 수가 있겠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원하는 게 사인 세타, 사인 2세타, 사인 3세타니까 세타를 표현을 해야겠네요. 세타는 뭐라고 할 수 있죠? R이 지금 10이잖아요. 10. 그러니까 100을 넣으시면 한 50분의 파이가 사인 세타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자, 이제부터 문제를 한번 보자. 그러면 사인 세타면 사인 50분의 파이 플러스 사인 50분의 파이 2파이 플러스 사인 50분의 3파이 이런 식으로 쭉 가는 거지. 그러면 사인 100은 사인 50분의 100파이니까 얘는 2파이가 나오네. 2파이가. 그럼 이 바로 앞에 저는 앞에 있는 거는 50분의 99파이가 되나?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걸 갖고 뭘 유추할 수 있겠어요? 잘 이해 안 가면요, 얘를 이렇게 나눠서 힌트를 한번 해보자. 선생님 여기 2파이라는 데서부터 힌트를 조금 얻었는데, 얘가 여기를 세타라고 해서 50분의 파이라고 했으면 얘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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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개가지고 100칸을 쪼갰더니 이 100번째 도착한 애가 2파인 거잖아. 사인 2파이. 그러면 사인 50분의 99파이는 얘는 요만큼이 세타인 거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세타와 똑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아하, 그러면 내가 요걸 보면 이렇게 생각, 얘는 사인 식으로 쓰면 파이 플러스 49파이 이렇게 되는 거네요. 그러면 요 파이를 50칸으로 나눈 거야. 그 중에서 49번째 파이다. 그러면 여기는 2파이에 해당되면 여기가 48파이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파이 플러스 48파이. 요 앞에 있는 애가 생긴다. 이해됐어요? 그래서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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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다 같은데 결국 얘랑 얘랑 더하면 없어지잖아. 얘랑 얘도 없어지고 이렇게 쭉 없어지면 이게 조각조각 다 없어지고 여기에 해당되는 50분의 50파이 사인 50분의 50파이랑 얘는 50분의 100파이 사인, 얘는 얘까지 다 없어지면 이 전체가 그냥 0 되겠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일단 이건 그림으로 이해하는 거고 수식으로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얘는 사인 50분의 파이가 있으면 얘가 1번 항과 50번째 항, 그 다음에 51번째 항과 100번째 항, 이렇게 항을 100개라는 숫자를 이렇게 단위로 나눈다. 그래서 1번과 51번째 항을 더하고 2번과 52번째 항을 더한다. 이런 식으로 해보면 50번째 항과 100번째 항을 더하게 되겠다. 그럼 식은 sin 50분의 파이 플러스 sin 50분의 51파이 이렇게 한 묶음이 되고요. 두 번째 sin 50분의 2파이 플러스 sin 50분의 52파이 이런 식으로 두 번째, 또 세 번째 sin 50분의 3파이 플러스 50분의 50, 아니 sin 50분의 53파이 이런 식으로 쭉 가다 보면 마지막에는 sin 50분의 50파이 플러스 sin 50분의 100파이 이런 식으로 식을 쓸 수 있겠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죠. 그래서 식은 좀 얘를 식을 변형시킬 수 있는데, 이 50분의 51파이 이런 애들은 50분의 50 플러스 50분의 1 이렇게 바꿀 수 있으니까 여기다 파이 파이 되면 얘는 파이 플러스 50분의 파이 이렇게 바꿀 수 있겠네요. 이해돼요? 그럼 사인에서 파이 플러스 50분의 파이는 파이가 밖으로 빠지면서 얘는 마이너스 사인 50분의 파이 이렇게 바뀌는 건데, 이해돼요? 다시 얘도 마찬가지로 사인 파이 플러스 50분의 2파이 이렇게 식을 바꿔 쓸 수 있고, 이 식은 마이너스 사인 50분의 2파이 이렇게 바꿔 쓸 수 있다. 이게 왜 마이너스가 나오냐면 우리가 얘가 세타라고 해봐. 그럼 세타에다가 파이를 더하면 여기 180도를 더하니까 여기가 세타만큼인 파이 플러스 세타의 각은 여기를 얘기하는 거잖아. 그죠? 그러면 여기서 사인 값은 어떻게 돼? 사인 값은 여기서는 플러스 값인데 여기서는 그 값의 크기는 똑같지만 이 부호가 y 값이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사인 값이잖아. 그래서 사인 파이 플러스 세타는 마이너스 사인 세타라고요. 이해되죠? 그런 식으로 식을 변형시킨 거야. 그럼 결국 요 값이 마이너스 사인 50분의 파이니까 이렇게 이렇게 0이 되고, 얘도 얘와 더해져서 얘가 마이너스 50분의 2파이니까 이렇게 0 되고 얘도 0 되고 이렇게 된다. 그럼 마지막에 얘도 sin 파이고 플러스 sin 2파이인데 얘는 sin 2파이는 0이고 얘가 마이너스, 얘는 그냥 0, 0이네. 둘 다 그냥 0, 0 이렇게 된다. 이런 식으로 다 더해보면 다 지워져서 결국 0이라는 값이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이건 식으로 푸는 방법이고, 도형으로 풀 때는 똑같은 파이를 100칸으로 이렇게 나눴을 때 이쪽 100칸으로 나눈 것과 아래쪽 100칸으로 나눈 것이 서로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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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소거되더라. 이렇게 해서 0이다. 이렇게 이해하셔도 되고요. 네. 한번 두 방법 모두 한번 잘 생각을 해보세요.